식물을 꺾었을 때 하얀 진액 나오는 식물들이 대부분이 위장암에 좋아.
어,
위, 위장병에 좋고 위암에 좋고.
응.
그 이거는 이제 그 뭐 이거 껍질을 껍질 안 까고 그냥 먹어도 되고, 껍질 까가 먹어보면은 약간 새콤한 시, 어, 신맛이 나면서 또 짜.
이, 이 새순도 열매만 짠 게 아니고.
어, 어. 그래서 이제 이거 자체를 약명으로 염부목이라 그래.
그만 한번 줘.
소금이 맺히는 나무라 해서 염부목이라 그러고, 이것도 데쳐 갖고 무쳐 먹으면은 엄청 고소하고 맛있어.
그, 그 제주도에 엄청 많은데.
그러니까 이것도 묵나물 만들어 놓으라고. 이제 나, 나도 이거 만들려고 그랬는데 막 워낙에 이것저것 한꺼번에 올라오니까 바빠가 못 뜨던데, 요 부드러운 부분만 고사리 꺾을 때 이렇게 쭉 훑어 올리면 부드러운 부분만 또 끊어지잖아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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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그것처럼 이것도 이렇게 억센 부분은 안 꺾어지고 부드러운 부분만 꺾어진다고. 그냥 그거만 따가지고 데쳐서 말려놨다가 묵나물 만들어 놨다가 먹어도 되고, 또 바로 데쳐 먹어도 돼.
응. 근데 내, 내 입에는 이게 짠맛이 안 난다. 내가 뭐 잘못됐나 봐.
제, 제주도 입맛이 좀 특이한 모양이구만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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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빗자루잖아. 이, 이것도 그러면 먹는 거예요? 이것도 새순은?
어.